나눌 말씀은 시편 150편, 시편 150편 1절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예, 오늘 밤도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그 찬양대 주관으로 하는 금요 기도회라 찬양에 관한 대표적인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언젠가 어느 책에서 짧지만 매우 감동적인 자기소개서 한 통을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이런 소개서입니다. 내 이름은 조승철입니다. 현재 한국해양대학교 해운경영학부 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나는 경영과학을 전공하여 한국과학기술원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한때는 신학을 하려고 유학을 갔었지만 지금은 그만둔 상태입니다. 신앙생활은 언제나 제 생활의 근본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학 교수로서 하나님의 존재와 창조를 논증하는 학자들이 있지만 나는 하나님은 설명의 대상이 아니라 찬양과 경배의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나는 하나님의 존재와 영광을 찬양하는 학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논증이나 설명의 대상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찬양과 경배의 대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자신은 한평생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는 것인데, 비록 신학자는 아니지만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비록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사람이지만 이 이력서를 통해서, 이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매우 깊은 감사와 행복에 젖어 있는 한 사내의 얼굴이 떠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50편은 시편의 마지막 편이죠. 마지막 편으로 시편의 결론이면서 시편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찬양의 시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은 불과 6절인데도 불구하고 할렐루야, 찬양하라는 말을 포함해서 찬양하라는 말이 무려 몇 번이나 등장하는지 아세요? 13번이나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찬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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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라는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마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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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로 이어지는 핸델의 메시아 마지막 부분처럼 시편 찬송의 마지막 클라이막스, 마지막 절정을 보여주고 있는 시편입니다. 내가 보면 이 시편을 이렇게 이게 하나의 한 권의 책으로 묶는데 이게 그냥 의도 없이 그냥 막 묶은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laughs> 그만큼 이거를 제일 마지막에 배치하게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배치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우리가 어디에서 찬송할 것인가, 그리고 누구에게 찬양할 것인가, 또 어떻게 찬양하고 누가 찬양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짧지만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시편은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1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성소에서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지상의 성소에서, 그리고 하늘의 궁창, 다시 말해서 하늘의 성소에서 찬양하라는 것인데, 물론 우리는 어디에서나 찬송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오늘 시편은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일까? 저는 이렇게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혼자 찬양하기보다 성도들과 더불어 함께 연합해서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분이시지만 특별히 주님의 백성들이 연합하여 모인 교회 가운데 더욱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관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관계 속에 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님은 특별히 거기서 자신을 계시하시고 거기서 은혜를 베푸시고 거기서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곳에서 다 주님을 찬양해야 하지만 특별히 성소에서 주의 백성들과 함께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사명 중 하나가 우리 찬양대에게 있는 것입니다. 예배시 대표 기도자도 그렇지만 찬양대도 항상 이것을 염두에 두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염두에 두어야 할까요? 제일 염두에 두어야 할 찬양대의 기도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부르는 이 기도와 찬양에 우리 모든 교우들의 마음을 담기는 찬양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바로 모든 교우들의 마음이 담기는 대표기도 역시 자기 혼자 그냥 하는 기도가 아니라 모든 교우들의 그 마음이 담기는 기도여야 하는 것이고, 성가대의 찬양 역시 모든 교우들의 마음이 담기는 찬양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에 있어서 우리는 다 함께, 예배의 관객은, 여러분, 예배의 관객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아유, 그래. 아주 정확히 맞췄어. 예배의 관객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에 있어서 우리는 다 함께 연합해서 관객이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연주자요, 연기자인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또 그 다음 2절에 보면 우리가 왜 찬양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하나님은 위대한 분이시기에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기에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구장에 가보셨죠? 야구장에서 선수가 딱 쳤는데 홈런을 깠어요. 홈런을 쳤어요. 깐 게 아니라 <laughs> 쳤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관중들이, 예? 자기도 모르는 새 뭐 의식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홈런 와 하고 다 일어나서 그냥 함성을 지르고 그 홈런을 친 선수에게 말할 수 없는 환호를 보냅니다. 예. 여러분, 바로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훌륭한 선수의 모습에 환호를 보내는 것과 같은 것이 바로 찬양인 것입니다. 우리로서는 도무지 상상할 수조차 없을 만큼 무한히 높고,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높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무한히 높다고 하는 걸 아세요?
신학자들은 무한한 질적인 차이를 갖는다고 생각을 해요. 양적인 차이가 아닙니다. 그 양적인 차이는, 무한한 양적인 차이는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의 양이 계속 성장하면 언젠가는 하나님의 단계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양적인 차이입니다. 질적인 차이, 무한한 질적인 차원의 차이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무한한, 무한히 높으시고 무한히 깊으시고 무한히 광대하시고 무한히 위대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에, 구원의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마땅히, 아니 마치 홈런을 깠을 때 와 하고 함성을 지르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뭐가 튀어나와야 되겠어요? 아이, 이게 그만 얘기해. <laughs> 찬양이 튀어나와야 하는 거죠. 하나님에게 환호가 보내져야 되는 거, 와 하고 환호를 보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찬양하고 싶지 않다? 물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슬럼프에 빠져서 일시적으로 그럴 수 있습니다만은 그때 아, 내 신앙에 문제가 있구나, 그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쁘면 기쁜 대로, 슬프면 슬픈 대로 우리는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즘 자신의 몸 하나를 부추기기 힘들어하시는 어느 어르신께서, 80 중반의 어르신께서 매일 오전에 교회에 출근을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이석배 집사님이 태우시고 퇴근하실 때까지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찬양을 하십니다. 찬양을 하십니다. 그렇게 유복한 삶을 살아오신 분도 아닙니다. 아니, 어쩌면 누구보다도 고난과 아픔의 사연이 많은 인생을 살아왔고 아쉬움이 많은 인생을 살았는데 어떻게 저렇게 하루 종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매일 하루 종일 찬양을 할 수 있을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태어나서 또 그렇게 살다가 안개처럼 언젠가 그냥 우리 교인 대부분이 그렇듯이 그냥 사라질 인생이지만 하루 종일 찬양하는 그 어르신의 찬송 소리를 목양실에 들으면서 목사인 저는 남들이 그 어르신의 인생을 어떻게 평가하든지 당신이 정말 행복한 사람이요. 당신이 정말 성공한 사람이요. 당신이 정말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분을 향해서 그런 위로를 전해드리고 싶어집니다. 여러분, 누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까? 누가 믿는 사람들입니까? 예? 누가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입니다. 찬양하는 사람입니다. 누가 더 영적인 사람입니까?
누가 더 신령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더 깊이 찬양하는 사람입니다. 누가 더 훌륭한 그리스도인입니까? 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찬양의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찬양은 믿음의 표지요, 척도요, 증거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또 오늘 시편 3절부터 5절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찬양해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는데, 우리 다 같이 한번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그냥 읽기만 해도 신나죠? 여러분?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4세기 위대한 교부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춤을 모르고 음악을 모르는 인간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을 아무것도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다. <laughs> 4세기 사람인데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모든 악기 그리고 모든 소리, 온 몸을 동원해서 찬양하라는 것인데, 근데 여러분 교회 역사를 보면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악기를 전혀 사용하지 못하도록 한 적도 있습니다. 또 사용하더라도 종교개혁 시대 깔뱅은 올겐과 같이 특정한 악기만 허용을 하기도 했고, 대부분의 교회 종교 지도자들은 대개 고유하고 엄숙하게, 심지어 Gregorian chant 같이 화음도 넣지 않고 찬양하도록 한 경우도 있습니다. 거기에는 아주 깊은 신앙의 그 이유가 있습니다. 교회가 이렇게 한 데에는 찬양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보다는 자기가 <laughs> 노래 부르는 자기가 기뻐갖고 하는 걸. 그렇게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보다는 노래하는 자신을 기쁘게 할까봐 그렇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그들의 정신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좋은 것 같은데 저는 인간미가 없는 것 같아요. 오직 루터 하나는 그러지 않았어요. 루터는 굉장히 음악에 있어서 감정이나 이런 것들도 중요시 여겼고, 이 깔뱅 같은 경우, 깔뱅 같은 우리 장로교의 아버지 깔뱅 같은 사람은 시편만 노래하게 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복음성가 부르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 <laughs> 뭐 그런 거가 비슷한 거죠. 근데 루터는 그러지 않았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이 순수한 의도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성서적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인간적이지도 않아요. 여러분, 나는 무슨 뭐 부처님 그냥 가만히 무슨 로봇이에요? 그냥 노래만 부르고 있게?
하나님은 내가 부르면서 내가 즐거워할 때 하나님도 즐거워할 거 아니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아니, 우리 애가 노래를 부르는데 오직 엄마 아빠만 기쁘게 해준다고 해서 다 그냥 엄숙하게 서갖고 그렇게 부른다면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예, 인간적이지. 난 가만히 생각하면요, 인간적이지 않은 것들은 대부분 성서적인 게 아니에요. 이 성서적이 않을 뿐더러 인간적이지도 않아요. 오늘 말씀에 보면 시편 시인은 뭘로 찬양하라는 것입니까? 나팔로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비파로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수금으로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북종류인 소고나 cymbals와 같은 무엇으로도, 제금으로도 찬양을, 제금은 cymbals와 같은 거였어요. 제금으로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관악기든 현악기든 타악기든 모든 악기를 다 동원해도 좋다는 것입니다. 실내악도 좋고 오케스트라도 좋다는 것입니다. 형편이 닿는 대로 다 동원해서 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다 영적인 것이고 거룩한 것이고 이것이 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찬양하려는 태도도 그렇습니다. 항상 엄숙하고 고요하게 부르라고만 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죠? 큰 소리로 춤을 추면서 불러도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맨날 춤을 추면 좀 곤란하죠. 그렇지만 <laughs> 춤을 추면서 부르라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감정을 억누르지 말라는 거예요. 감정을 억누르지, 마음껏 마음껏 마음을 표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구의 문화와 정신적 토대가 된 그리스 전통에는 두 가지 전통이 있습니다. 하나는 아폴로의 전통이 있고 또 하나는 디오니수스의 전통이 있습니다. 이 아폴로 전통은 이성을 대표하는 이 전통이 바로 아폴로적인 전통이고, 그리고 다른 하나는 디오니시우스는 뭐예요? 바다의 신이잖아요. 그냥 술을 마시고 막 기쁨과 막 이렇게 감정이 막 일어나는, 바다가 막 이렇게 변화무쌍한 것처럼 감정이 변화무쌍하고 막 하는 이런 그 감성을 대표하는 것이 디오니수스적 전통입니다. 그런데 서구 기독교 세계에서는 이 종교는 아폴로적이어야 한다고 점점 시간이 갈수록 그렇게 믿어왔습니다. 그래서 서구 세계의 기독교 전통은 이성적이고 정적인 면을 강조하면서 감각적이고 감정적인 면을 매우 매우 억눌러 왔습니다. 그것을 영적이지 않은 것으로 또 거룩하지 않은 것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이 생각하는 거룩과 그들이 생각하는 거룩은 달랐던 것이죠. 심지어 그들은 하나님을 감정을 가지신 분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감정을 이해하시기는 하지만 감정이 없으신 분이다 라고 그들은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철학자들의 하나님이시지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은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지성과 감성 모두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지성과 감성 모두를 똑같이 소중히 여기시는 분입니다. IQ와 EQ를 다 동일하게 소중히 여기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과 정신만이 아니라 육체와 감각, 그리고 물질로 구성된 형형색색의 이 창조의 세계 전체를, 요즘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꽃들이 피어있는 교회 앞마당만 가도 그냥 찬양이 저절로 나오지 않습니까? 형형색색의 이 리듬과 이 창조세계 전체를 귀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아시는 대로 이스라엘의 성군 다윗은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찾아 돌아올 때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얼마나 격렬하게 춤을 춰댔던지. 옛날에는 그렇게 췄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게 더 정말 이 성경에 본질적으로 가까운 거는 춤추며 찬양하는 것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다윗이 춤을 추면서 막 찬양을 하는데 속살이 좀 비쳤어요. 그러자 다윗의 이 여러 부인 중에 미갈이라고 있었어요. 이 여자는 아주 사울의 딸이었죠. 그러니까 공주님이었죠. 공주님. 그러니까 보니까 아유 정말 좀 왕이 저기 뭐 채신머리도 없이 저게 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 공주과라. 역시 출신은 속일 수 없어. 아이고 왕인데 채신도 없이 저게 뭐야, 거룩하지도 못하게 막 이렇게 <laughs> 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크게 노해서 한마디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개 목동이던 나를 선택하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다. 내가 여호와 앞에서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내가 더 낮아져서 더 천하게 보일지라도, 속살이 보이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발가벗겨질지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서 미친 듯이 춤을 출 것이다. 하나님은 누구의 손을 들어주셨을까요? 누구의 손을 들어주셨죠? 여러분, 다윗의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이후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입어서 이스라엘의 최고의 성군이 되었고, 미갈은 저주를 받아서, 아니 어떻게 보면은 다윗도 좀 너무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다윗은 이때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원래 이 공주과였던 것 같아요. 미갈이 좀. 예. 그러니까 너무 좀 그래서 그 후로는 미갈과의 그 어떤 합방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갖지를 못합니다. 미갈은. 옛날에는 아이를 갖지 못한 여인은 저주를 받은 여인이라고 여겼습니다. 여러분, 팝의 황제라고 했던 엘비스 프레슬리가 어느 가수의 공연을 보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공연 도중 갑자기 권총을 꺼내서 저 가수를 그냥 쏴 죽이겠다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근데 옆에서 사람들이 말려서 아무 일도 발생하지는 않았습니다. 나중에 사람들이 왜 그랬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엘비스 프레슬리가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나는 그 가수의 노래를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가수의 노래는 그 가수의 혼이 담겨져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야, 팝의 황제라는 게 아무나 되는 게 아니는구나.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하다못해 유행가를 부르는데도 이렇게 혼이 담겨져야 한다면, 팝을 부르는데도 혼이 담겨져야 한다면, 하나님을 향해 드려지는 우리의 찬양에 우리의 혼이 담기고 생명이 담기고 인생과 우리의 삶의 간증이 담겨져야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정신적인 존재예요. 혼적인 존재예요. 이렇게 보면요, 설교도 그렇고요, 뭐도 그렇고 다 기도도 그렇고 혼이 담겨 있는지 안 담겨 있는지 금방 알 수 있어요. 찬양도요, 저 사람이 혼이 담겨 있는지 안 담겨 있는지 금방 알 수 있어요. 그 글도 딱 보면 이 사람이 혼이 담겨 있는 글인지 아닌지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예민해지면 여러분, 우리의 찬양에는 우리의 혼이 담겨져야 하는 것입니다. 생명이 담겨져야 하는 것입니다. 참된 고백과 삶의 간증이 담겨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 전체가 그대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한편의 시편이 되고 찬양이 되고 간증의 노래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때 우리의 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의 임재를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 또 여러분 오늘 시편 마지막 6절을 통해서 누가 찬양해야 하는가를 말하고 있는데 우리 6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지금 호흡이 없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laughs> 살아있는 인간들은 다 찬양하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동안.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너는 죽을 때 기도하고 죽을래? 찬양하며 죽을래? 저는 찬양하며 죽고 싶어요. 찬양이 기도보다 한 수 위인 것 같아요.
저는 진지한 삶보다 한 수 위의 삶이 기쁨의 삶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진지한 삶을 살다 보면 너무 무거워. 진지해야죠. 그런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고 하는 찬양으로 너 죽을래? 아니면 하나님 내 영혼을 받아주소서라고 하는 기도로 죽을래? 뭐 양쪽 다 하면 다 하겠지만, 그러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나는 내 인생의 마지막 호흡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이 되기를 바랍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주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는 우리만 찬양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찬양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생명이 있는 모든 존재들이 다 주님을 찬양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먼저 주님을 믿는 우리들의 사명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찬양하는 사람은 반드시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전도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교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한번 여러분 전도 생활 하고 있습니까? 솔직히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제일 안 하는 게 목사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제가 전도하기로 했어요. 나가서. 나가서 함께 돌리고 교인 다른 분들도 믿지 않는 분들도 만나서 제가 활빈교회 목사예요 그러면서 어르신들 재밌게 해도 해드리고. 여러분 정말 우리만 찬양해서 되겠습니까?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찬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성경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은 오늘도 믿는 자들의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찬양할 때 주님의 영이 임하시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주님의 은혜가 임하고 주님의 능력이 임하고 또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그냥 기도만 하지 말고 찬양도 같이 해보세요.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기도가 특히 안 될 때 있잖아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기도를 하는데 계속 이게 뱅뱅 돌고 이게 뭐 그럴 때는 여러분 찬양을 한번 해보세요.
자기가 좋아하는 찬양들을 몇 가지 이렇게 해보면 그때 기도의 문이 활짝 열리는 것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밤이 그런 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특별히 우리 찬양대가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시는 그런 찬양이 되기를 바라고, 정말 내 마지막 호흡까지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이 되는 그런 찬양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다짐을 새롭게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